힘이 없어요. 힘이 없고, 힘이 없지만 그래도 약속한 이벤트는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너무 힘드네요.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밥을 대충 먹고요. 산행을 하고 내려와서 또 산행하고 또 산행하고 내려와서 택배를 싸고 또 산행을 하고 가족들과 얘기할 시간도 없이 산을 또 더 앞산에 가서 지키고요. 집에 와서 편집을 하고 쓰러져 잡니다. 쳇바퀴 돌듯이 3주 4주가 지났고요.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송이 이벤트 시작합니다. 왜 힘드냐고요? 오늘 송이를 너무 많이 땄어요, 여러분. <laughs> 송이를 너무 많이 따가지고 지금 발이 안 떨어집니다. 제가 영상에서 다 올릴 수는 없는데 24개까지 나왔어요, 한 자리에서. 다 안 딴 것까지 가면 30개가 넘습니다. 엄청나요. 자, 이제 마지막 피날레예요. 계속 이렇게 나오면 저는 인제군에서 유지가 됩니다. 하지만 딱 한때뿐이에요. 그러니까 귀엽게 봐주시고요. 자, 더보기란 설명란에 이벤트 참여 방법 공지하고요. 추천은 게시판에서 하니까 알림 설정 꼭 하셔야 돼요. 자, 많이는 못 드려요. 드실 만큼 1kg, 2kg 드리면 저 죽습니다. 조금씩 맛보실 만큼, 한 끼 드실 만큼 보내드릴 테니까, 자, 오늘 영상 시청 끝까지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두 번째 산에 왔습니다. 의아하실 수 있어요. 저도 이 긴 산을요, 능이를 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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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루 5시간 6시간 코스로 돌 수 있습니다. 자, 왜 저지대부터 짤막짤막하게 돌까요? 저지대에 능이가 보이잖아요. 사람은 계속 올라갑니다. 하지만 출발하고 능이가 안 보이잖아요. 포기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선수분들은 제외고요. 자, 능이밭. 죄송합니다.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가까운 데부터 따내세요. 가까운 데부터 열심히 따내고, 추후에 늙은 능이 따더라도 멀리 가시면 아주 반겨주고 있을 겁니다. 자, 주말에 이렇게 가는 길에 싸리버섯이 말씀드렸죠? 밭 지키려고 빼는 거예요. 이렇게 빼내줘야 이 밭은 없구나 하고 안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싸리버섯도 다 가져가는 겁니다. 사실은 먹을 게 없어요, 집에. 여러분들 제가 버섯 많이 먹을 것 같죠? 못 먹어요.
자, 어서 오세요. 강산애입니다. 오늘 일요일이에요. 12일 일요일이고요. 저희 인제군에서 <clears throat> 학강제가 하는 날이에요. 좀 이따 또 제가 저희 동네 줄넘기 선수로 출동을 합니다. 아휴, 매년 하는 것도 힘들어요. 제가 1년 내내 산행을 거의 안 해요. 몇 번 안 해요. 한 달에 한 번도 안 하고. 근데 이제 송이, 능이 할 때 보면 진짜 잘 다니죠. 열심히 다니죠. 그게 다 유전자의 힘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미군 부대 소속에서 6.25 참전하셨어요. 비행기도 타시고 북한도 들어갔다 오시고 하시고, 저희 아버지 별명이 다람쥐였습니다. 다람쥐. 날라다녔답니다. 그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clears throat> 형도 저도 산을 진짜 잘 타요. 형이 저보다 더 잘 타요. 예전에 저희 형이 토깽이를 진짜 기가 막히게 잡았습니다. 옛날에. 저희 뭐 한 30년 전이죠. 3, 40년 전이죠. 30년 전이죠. 30년. 아, 그 정도로 이 산을 진짜 잘 타요. 이 유전자 힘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시골에서 태어나가지고 진짜 갑갑했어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짜증도 많이 냈어요. 왜 난 이러냐 이렇게 하고 짜증도 많이 냈어요. 철 모를 때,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하지만 지금은 너무 고맙게 생각해요. 예. 마음이 편하고 너무 이 생활이 생각보다 너무 즐겁습니다. 송이야 이렇게 따지만 평상시에도 재밌게 산행하고 좋아요. 그래서 부모님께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예. 여러분들은 무슨 복이 있어서 네가 이렇게 송이산을 이렇게 하냐 할 수도 있으시겠지만, 이게 저희 부모님은 여기서 7, 80년을 여기서 터를 잡고 사셨잖아요. 사시다 보니까 저한테 이거라도 물려주신 것 같아요. 너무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부모님 덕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좋은 영상 찍고 하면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여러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송이밭 지나가는 길이고요. 보시면 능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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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두고 있는데, 아, 이제 올라와. 이제 참 신기합니다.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요거는 한 3일 키워서 따낼게요. 여기는 위장을 안 해도 돼요. 위장을 안 해도 걸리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전 못 봤어요. 송이능이는 사람이 보면 안 큰다 그러는데 저는 저걸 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경매가, 송이 경매가, 능이 경매가 비싸게 경매가 되는데 타 시장에서 싸게 파는 이유는 뭘까요? 궁금하네요. 어떻게 싸게 팔 수 있죠? 입찰가루에서 장사꾼들이 그렇게 비싸게 가져 올라가는데 굉장히 싸게 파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시고요. 아, 송이능이 보기 진짜 오래 힘드네요. 아, 송이는 이 정도면 예년에 반타작 수준입니다. 반타작. 딱 반 정도 뽑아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유. 자, 능이짜리거든요. 능이가 나왔었습니다. 이렇게. 이거 키워요. 자, 안 따요. 키울 거예요. 능이가 예년에 딱 반 정도 수준이에요. 전체적으로 반 정도 나오고 있고요. 아, 이곳이 보이면 다른 것도 밑에도 보일 테니까 다음 주엔 코스를 한번 새로 짜서 능이를 싹 수거하는 코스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이 구독자분께서 아니 강산에는 왜 이렇게 비밀 송이밭이 많아요 하는데요. 비밀 송이밭이 아니고요. 다 어려운 송이밭이라서 사람들이 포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열심히 따서 못 들어오게 하잖아요. 자, 이곳은 비밀 송이밭이 아니고요. 전설의 송이밭입니다. 전설 속에서 나왔는데 예전에 따긴 했어요, 저도. 근데 전설 속으로 잊혀지는 송이밭이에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매번 들립니다. 매번. 진짜 쉬지 않고 들려요. 들리는데 많이 나야 하나. 아, 요 위에 그 전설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우와. 야, 오늘 올해 전설이 꿈이 됐어요, 여러분. 야, 오랜만에 나왔어요, 여기. 진짜 한 4년 만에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와, 오래 안 나왔던 자리인데 4년 만에 그 꿈을 멀리 펼치면서 나와요. 여기도 이렇게 나와줬어요. 자, 끝송이로 가고 있어요. 끝송이로 가면 대가리가 이렇게 갈라지는데 여기 완전 길이에요. 뽑을게요. 진짜 <laughs> 거짓말 아니고 2년 만에 처음, 2, 3년 만에 처음 따는 것 같아요. 전설이 될 뻔 했는데 나와주네요. 자, 요거. 자, 과연 잘 올라와 줄까요? 잘 올라와 주네.
이 지역도 슬슬 마무리가 돼가나요? 그리고 하나 좀 길이가 아쉽긴 하지만, 네, 길이가 좀 아쉬워요. 제가 이 산에서 영상에 담기지 않지만 굉장히, 예, 스펙타클하게 미끄럽습니다. 미끄럽고 위험해요. 위험해서 사진을 제대로 못 찍어도 이해하시고요. 잘 커졌죠? 그때 못난이 두 개였거든요. 못난이 두 개가, 보세요 여러분. 저도 못 봤거든요. 짜잔. 저 밑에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 두 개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원래요. 하나가 올라와줬어요. 송이 보세요. 송이 사이즈 여러분. 사이즈. 중국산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좋습니다. 원래 저번에 놔두고 간 아가가 이렇게 커졌는데, 클 줄 알았어요. 클 줄 알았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주위에서 나오는 게 없네요. 좀 주위에서 좀 나와줘서 하나 두 개 보여야 되는데, 여기가 아마 제가 알기로 곧잘 보여지거든요 원래. 제 생각에는 이 밑으로도 한두 개 낙엽이 많지만 삐죽고 올라오는데 아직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올해는 글른 것 같아요. 지금 영상에 안 담기시죠 여러분? 진짜 이래요. 네, 이럽니다. 제 발을 보시면 알 거예요. 발이 일자로 서 있는데. 매번 겁나요. 그리고 송이산 다니실 때 특히 이 철쭉나무 절대 의지하지 마세요. 뚝 부러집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잡고만 가요. 슥 슥 그냥 잡고 살짝 당기면 안 돼요. 의지만 해요. 의지만 안 되면 딱 가가지고 딱 도착했는데 송이가 있어요. 딱 도착하면 송이가 있어요. 저 의지하고 딱 오는 순간 송이가 딱 나타납니다. 참나 오랜만에 대물이 보여주네요. 이렇게 여러분 가랑잎이 많은 곳은요 한번 나와주면 대물입니다. 저 대물을 만나기 전에 이 바위 있는 데서 항상 나와줬었거든요. 떼능이가 다발이. 자, 이쁩니다. 이뻐. 소름 끼치게 예쁘죠? 요거는 키웠다 할 거예요. 키웠다 할 거예요. 제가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아니, 이런 버섯, 송이밭, 능이밭을 다 없애야 된다고. 자, 계절이 이상해서, 여기가 능이밭이에요. 계절이 이상해서 밤버섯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밤버섯이거든요. 저희 동네에선 밤버섯이라 그래요. 밤버섯인데 이런 것도 다 따가요. 요즘은 다 따가는데, 여기 능이밭이에요. 능이를 딱 살피고 있는데 없어가지고 그냥 갈라 그랬어요. <laughs> 갈려 그랬다니까요. 그냥 <laughs> 숨어있는데 어떻게 봐요, 이거를. 제가 여기까지 안 올라왔으면 보질 못합니다. 밑에 백년목은 7.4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야, <laughs> 이게 발길하고 눈길이 진짜 무서운 거예요. 이 정도로 무섭습니다. 이쪽에서 났었거든요. 근데 땅들이 많이 망가졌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균을 이쁘게 피워서, 자, 제가 못 본 게 오히려 약이 되는 거예요. 예. 제가 저번에 봤으면 작은 걸 따갔을 텐데 건드렸으면, 아이고, 어떻게 내 송이. 아, 진짜 좋은 송이가 깨졌어요. 아, 좋은 송이가 깨졌습니다. 제가 저번에 봤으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작은 걸 따갔을 텐데 저번에 못 봐서 다행히도 사이즈가 좋아졌어요. 뭐 어른들은 건들지 마라 이렇게 옆에 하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건부를 긁어줘요. 끝에는 약간 긁어주고 비가 들어가서 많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고 하는 편이에요. 아, 이야, 싸리버섯이 싱싱합니다. 이쪽은 아우, 잘 자라주고 있어요. 아, 올라온 길에 송이 하나 땄는데 이거 무슨 쌀인가요? 여러분, 이 쌀 이름이 뭐예요? 궁금하네. 쌀이가 이 자연 건조된 것도 다 먹어도 무방합니다. 자연 건조된 것도 자연 건조 거의 다 됐거든요. 깨알같이 다 가져가요. 저희 요걸 다 가져가니까 저희 부모님이 놀라세요. 놀라세요. 야, 이거 어떻게 다 들고 다니냐고. 저기서 저한테 얼굴을 보여주고 있어요. 환하게 웃어주고 있어요. 송이가 저에게 웃어주고 있습니다. 몰랐던 게 많이 났어요. 여기도 지금 줄송이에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쪽으로 가도 또 있는데, 자, 이게 점점 무거워지면 9개였죠. 10개, 11개, 10개, 11개고요. 아, 제가 좀 숨이 차요. 더 이상 나와주지는 않고 있고요. 아마 못 나오는 게 나중에 올릴 가능성은 있습니다. 좀 아쉬워요. 이렇게 빠졌어요. 이쁘죠? 많이 나와줬습니다. 이 정도면 이 송이밭은 진짜 최선을 다한 거예요. 최선을 다한 거고요. 자, 여기 제가 나무를 들고 올라온다 그랬는데 나무 옆에서 이렇게 올라와주고 있었어요. 저번에 두고 간 제 송이밭입니다. 자, 안 보였던 게 어마무시하게 올라오고 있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진짜. 여기가 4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11, 12, 13, 14, 15개, 15개입니다. 쭉 와가지고요. 안 보여요. 15개, 16개, 17개, 18개, 19개, 20개, 21개, 22개, 23개. 근데 여러분, 자, 보세요. 23개. 엄청나죠? 이렇게 송이를 다 따봤어요. 오늘 좀 바빠서 제가 영상 찍기가 되게 힘듭니다. 안 좋은 것도 따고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편이에요, 여러분. 송이 사이즈들 어마무시합니다. 환장하게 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기 이제 숨어있죠. 조그만 게 하나 나와있죠. 또 와야 됩니다. 여기가 산 정상인데. 자, 이렇게 저를 엄청, 엄청 힘들게 하네요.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공짜잖아요. 진짜 저한테 힘이 돼요. 부탁드릴게요. 등잔 밑이 어두웠네요. 여기 송이는 좋은 편이거든요. 좋은 편인데 보죠. 실하죠. 엄청 실하잖아요. 제가 등잔 밑이 어두웠습니다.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거든요. 꽤 많이 땄어요, 여기서요. 꽤 많이 땄는데 제가 위에를 이렇게 밟고 다니잖아요. 밟고 다녀도 나올 송이는 이렇게 대박으로 나옵니다. 자, 올해 역대급으로 가장 크게 키운 송이 같아요.
아, 진짜 향이 밑에 진짜 깨끗하죠? 이제 갓 터졌습니다. 자, 이거를 진짜 조심히 가져가는 게 오늘 최고의 과제입니다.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힘이 됩니다, 여러분. 힘이 되는데 제가 송이만 아니면 뛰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송이 때문에 안 뛰는 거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뭐라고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고요? 아, 10%만 구독, 좋아요 눌렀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